자, 일룸 하면 떠오르는 얼굴 배우 공유 씨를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
와주셔서 고맙습니다. 반갑습니다.
주로 촬영이 없을 때는 어떤 일 하면서 보내세요?
뭐 특별히 하는 건 없고요. 볼케에 앉아가지고 책을 본다든지.
어머, 볼케. 볼케 앉으면 쉽게 일어나기가 어렵더라고요.
그렇더라고요. 마약 같은.
붙어버리죠.
네. <laughs>
<laughs> 벌써 일룸생활 육 년 차인데 장기 근속하게 된 이유가 본인은 뭐라고 생각하세요?
글쎄요. 무사고?
자, 지금부터 퀴즈를 낼 겁니다.
보통은 되게 쉽잖아요, 이런 거. 네, 되게 어려워요. 그러니까 제가 키우는 반려동물은 무엇일까요? 네, 정답.
와,
즐겨 마시는 커피.
플랫 뭐요?
화이트예요, 화이트예요? 플랫 화이트가 정답이랍니다. 네. 제가 광고 때 아마 그 저기 쓸데없이 발음을 그렇게 해가지고
자, 이번에는 일룸과 함께하는 생활에 관한 사연들이 이제 주로 소개가 될 거예요. 먼저, 저는 새내기 된 지 백 일이 됐습니다. 신혼집에 일룸 가구로 도배를 했어요.
이게 다 진짜인 거죠? 어렸을 때 생각했던 이상적인 어떤 부부의 모습입니다.
네. 네.
이사 오면서 가장 먼저 골랐던 가구. 꼼꼼하게 골랐고 그만큼 만족하면서 쓰고 있어요.
저희 아이 방에 일룸 가구 넣어줬어요.
와.
관계자들 들으시라고 드린 말씀입니다. <laughs>
일룸 링키 덕분에 남매 사이가 더 돈독해졌어요. 흐흐.
정말 요즘은 아이의 앉은 키에 맞게 높이와 의자도 다 조절되니까 꽤 오래 쓸 수 있고 자세도 나빠지지 않고 참 좋더라고요.
모션 데스크입니다. 언젠가는 결혼하겠지 하고 초등학교 때 쓰던 책상 가구도 안 바꾸고 삼십 년을 살았어요. 벌써 뭔가 슬프지 왜?
일룸 비비 식탁 덕분에 저희 집 감성 홈카페 완성됐어요. 설정된 느낌.
<laughs> 참 백 장, 백 장 찍었을 수도 있어요.
저 노란. <laughs> 공유 씨는 오늘 여덟 분의 사연 사진 보면서 어떤 느낌 드셨어요?
실제 얘기들을 직접 들은 건 처음이잖아요. 확실히 이게 일룸을 통해서 뭐 우리가 생활이 바뀐다는 얘기가 무엇인지도 알게 된 것 같고, 네, 그러니까 좀 뿌듯했습니다.
네. 굉장히 과묵하신 분인 줄 알았어요.
아, 저요? 아, 예, 아니요, 저 과묵하진 않습니다.
선물 드렸습니다.
공유였습니다.